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요즘. 오늘 엄청 춥던데 오늘 영하 한 십일 도 정도 되는데 오늘 경기도 안산으로 왔습니다. 안산의 그 아파트의 한 편에 설치를 할 겁니다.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 씨 제로 조립형 타입으로, 어, 설치를 할 건데, 뭐 설치 공간을 지금 잠깐 봤는데 특별한 사항들이 없어서 설치는 좀 잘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여기가 이제 아파트 입구입니다. 입구고 여기 수도관 여기 있고요. 입구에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 이쪽 거실로 갑니다. 이쪽 거실로 가서 이쪽, 이쪽에 이쪽 부분에 이제 설치를 할 건데요. 여기서 이제 원래 저기 안마 의자도 있고 여러 가지 배치 때문에 일단 설치를 이렇게 해보고 좌우로 옮겨가면서 전체적으로 좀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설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치 사이즈는 씨 제로, 어, 조립형 타입이고요. 어, 이렇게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됐는데요. 어, 설치된 모습들 잠깐 소개해드리고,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아까 거실이었고 이쪽 반대편이죠. <laughs> 아이들 이렇게 어, 게임기가 있는데 또 옆입니다. 자, 하나, 둘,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형태, 아, 방향이 살짝 바뀌었죠. 아, 원래는, 어, 창문이, 이 출입문이 이쪽 그, 어, 정면을 바라보게끔 그리 되어 있었는데, 다른 가구들이나 이제 가전류들을 좀 배치할 때, 어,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방향을 좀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측면으로 보도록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그 기존 씨 원, 씨 투, 씨 쓰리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편백 원목으로 해서, 어, 어, 문살이 아닌 좀 일반 뭐 민자 형태로, 어, 씨 제로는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그 한지가 아니라 이렇게 광목천으로 패브릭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고요. 옵션으로 이 적외선 램프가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네. 자, 아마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 씨 제로가 열감은 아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발열체 양이라든가, 어, 공간에 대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설치 잘 마무리 했고요. 어, 오늘은 사실 중간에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어, 또 들러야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해서 오늘 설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